안녕하세요. 천태산 작은 숲학교의 공예 강사 김미경입니다. 여러분과 자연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솔방울을 가지고 부엉이와 올빼미에 대해 알아보고 오늘은 올빼미를 만들어 볼게요. 올빼미와 부엉이는 둘 다 야행성 맹금류이고 생김새와 생활 방식도 비슷해요. 차이점은 올빼미는 이응으로 시작하듯이 눈이 강조되고 부엉이는 비읍자로 시작하듯이 귀가 뾰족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귀를 강조해서 만드시면 부엉이, 눈을 강조하시면 올빼미가 됩니다. 택배를 받으시면 큰 봉투에 부엉이 한 마리씩 만들 수 있게 개별 포장된 3개와 나무판 2개가 들어있고 개인 준비물은 가위와 연필, 글루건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봉투 1개 분량은 솔방울 1개와 병뚜껑 1개, 눈알 2개, 날개에 붙일 폼폼이 6개, 그리고 다양한 색의 펠트지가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솔방울은 밑이 뾰족해서 병뚜껑 위에 올려놓고 날개 만들 펠트지 2가지 색상 선택하셔가지고 반을 잘라 2장을 겹쳐서 타원형으로 잘라주시고, 그냥 자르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연필로 모양을 그린 다음에 자르시면 편하세요. 그리고 다른 색은 먼저 자른 것보다 좀 더 작게 잘라주시면 되세요. 눈도 2장 선택하셔서 같은 색 2장 겹쳐서 동그랗게 잘라주시고, 올빼미는 눈이 포인트라서 0.5cm 깊이로 0.5cm 간격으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잘라놓은 눈과 날개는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볼 거예요. 눈에 눈알 올려보고 날개에는 폼폼이 3개씩 올려서 어느 부분에 붙이면 좋을지 미리 구상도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글루건으로 붙일 때는 글루건은 뜨거우니까 항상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바닥에다 놓고 글루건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눈과 귀를 다 만들었으면 이제 솔방울에 붙이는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솔방울을 먼저 병뚜껑에다가 잘 붙여서 균형을 잡은 다음 만들어 놓은 눈은 위쪽에 붙이고 날개는 앞쪽으로 살짝 기울어지게 붙이면 됩니다. 이제 코와 다리만 붙이면 완성이에요. 코는 삼각형으로 자를 거기 때문에 많은 양의 펠트지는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런 짜투리 천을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다리도 두 장 겹쳐서 뾰족하게 잘라서 맨 밑에 부분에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무판에 붙이면 완성입니다. 꽃을 활용하여 하바리움 무드등을 만들어 볼게요. 식물 표본이란 뜻을 가진 하바리움. 하바리움은 투명한 병에 꽃, 열매, 잎과 미네랄 오일을 넣어 식물을 보존하는 플라워 공예로 오래도록 생화 느낌 그대로 감상할 수 있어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도가 높아요. 준비물은 큰 병 1개와 작은 병 1개, 그리고 미네랄 오일, 코스터와 코스터 안에 건전지 3개, 그리고 나무 젓가락 1개와 프리저보드 꽃 1봉지, 그리고 개별적으로 준비할 거는 연필과 A4 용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A4 용지가 준비되어 있으면요, 이 병을 이용해서 한번 모양을 그려볼게요. 꽃은 이렇게 꺼내가지고 양옆에다 놓고 한번 디자인을 해볼게요.
용기에 넘지 않게 그 안에 꽃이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크기를 잘라서 밑부분에 들어갈 것부터 먼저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꽃도 넣고 꽃이 다 넣어졌으면 오일을 반쯤 채우고 나무 젓가락으로 다시 잘 배치한 다음 오일마저 채우고 그리고 나서 병의 앞쪽을 정한 다음 꽃 배치가 앞에서 봤을 때 예쁘게 다시 한번 배치를 하고 오일마저 채우고 그리고 속뚜껑은 글씨가 보이는 쪽이 위로 오게 덮고 겉뚜껑은 꼭 닫고 코스터에 올리면 끝!